안녕하세요, 플로릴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떡 케이크를 만들어 볼게요. 맵쌀가루 삼백이십 그램에 찹쌀가루 삼십이 그램, 쑥가루 십 그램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생수 네 스푼을 넣어 물주기를 해주세요. 모든 재료들이 섞일 수 있도록 손가락으로 가볍게 저어주세요. 두 손으로 날가루와 물덩어리를 같이 집어서 으깨주면서 물주기를 해주세요. 물이 부족할 경우에는 물을 한 스푼 더 추가해주세요. 다시 쌀가루를 풀어주고 물주기 감을 봐줄 거예요. 쌀가루를 온 힘을 다해 꼭 쥐어준 후 절반으로 나눴을 때 단면이 깔끔하고 다시 이 덩어리들을 으깰 때 어느 정도 힘이 들어가야 물주기가 적당히 잘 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중간체에 쌀가루를 내려주세요. 쌀가루는 고온체에는 내려가지 않으니 꼭 중간체를 사용해주세요. 딸기 레진 사 그램을 물 한 스푼을 넣고 풀어서 맵쌀가루 백십 그램, 찹쌀가루 십 그램에 넣어주세요. 남은 레진은 물을 조금 더 추가해서 녹여서 넣어주세요. 쌀가루와 물을 가볍게 섞고 나서 덩어리를 으깨줄 거예요. 레진은 덩어리가 더 잘 지니까 쌀가루를 잘 비벼주세요. 비비면 비빌수록 색이 진해져요. 저는 조금 더 진한 색을 내기 위해서 홍국 쌀가루 십 그램을 추가해 주었어요. 그리고 물 한 스푼을 추가로 넣고 물주기를 마무리했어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중간체에 쌀가루를 넣고 내려주세요. 설탕 한 스푼을 넣고 가볍게 섞어준 다음 삼 호 무스링 안에 삼 점 오 센티미터 높이의 무스띠를 붙인 이 호 무스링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바깥쪽에 빨간색 가루를 무스띠 높이만큼 채워줄 거예요. 쌀가루를 채울 때 안쪽에서 보면서 높이를 잘 맞춰주세요. 바깥쪽 전체를 빨간색 쌀가루로 채운 후 최대한 평평하게 펼쳐주세요. 그 다음 초록색 쌀가루에 설탕 네 스푼을 넣고 가볍게 섞어주세요. 그리고 이 호 무스링 안에 쌀가루를 살살 뿌려서 채워주세요. 초록색 쌀가루도 무스링 높이까지 가득 채워주셔야 해요. 그 다음 스크래퍼로 케이크 윗면을 평평하게 다듬어주세요. 그리고 이 호 무스링을 조심히 빼주세요. 작게 자른 무스띠로 초록색과 빨간색의 경계면을 이어줄 거예요. 그 다음 여덟 조각으로 칼금을 먼저 내줄 건데요. 가운데 부분이 부서지지 않도록 조심히 잘라주셔야 해요. 삼 호 무스링에 유격을 주세요. 이때 힘을 너무 세게 주면 케이크가 갈라질 수도 있으니 조심히 주셔야 해요. 그 다음 무스링을 제거해주세요. 끓고 있는 물소디에 케이크를 올리고 이십 분 찌고 오 분 뜸들일 거예요. 이십오 분 후 케이크를 뒤집어 꺼내주세요. 저는 식힘망 자국이 나는 게 싫어서 시루미채로 채 위에 올려서 식힐 거예요.
그리고 나서 시루밑 아래에 손을 넣어서 케이크 사이를 벌려주세요. 그래야 데코가 끝나고 나서도 떡이 잘 떨어져요. 대나무 꼬지는 떡이 뜨거울 때 꽂아줘야 떨어지지 않으니까 뜨거울 때 꽂아주세요. 중탕으로 녹인 화이트 초콜릿으로 트리 모양을 꾸며줄 거예요. 여러 가지 sprinkle을 사용해서 꾸며주면 더욱 예쁜 트리가 완성돼요. 저는 케이크마다 다른 모양의 트리로 꾸며봤어요. 여러분도 여러분의 개성을 살려서 멋진 트리를 꾸며보세요. 크리스마스 떡 케이크 완성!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